현재도 찾고 있는 보물섬의 보물. 오크섬의 보물은 캐나다 노바스코샤주에 위치한 작은 섬 오크섬에서 시작된 전설적인 보물 이야기야. 이 보물 이야기는 십팔 세기 후반부터 현재까지 계속해서 사람들의 관심을 끌고 있으며 수많은 탐험가와 보물 사냥꾼들이 이곳을 찾았어. 이제 오크섬의 보물에 대한 이야기와 그 배경을 소개할게. 발견의 시작. 천칠백구십오 년에 청년 다니엘 맥기니스와 그의 친구들이 오크섬에서 이상한 움푹 파인 지역을 발견했어. 그들은 이곳이 보물의 단서일 것이라고 믿고 파기 시작했지. 그들은 약 십 피트 약 삼 미터 간격으로 나무 통나무 층을 발견했어. 각 층을 파고 들어갈수록 더 많은 구조물과 물에 잠긴 덫을 발견하게 되었지. 머니핏. 머니핏으로 불리는 이 구렁이는 백 피트 약 삼십 미터 이상 깊이 파였으며 각 층마다 덫과 장애물들이 설치되어 있었어. 깊이가 깊어질수록 물이 차오르는 덫이 있어서 탐험이 매우 어려웠어. 돌 구십 피트 약 이십칠 미터 지점에서 암호화된 돌이 발견되었는데 이 돌은 사십 피트 아래에 이백만 파운드가 묻혀있다는 메시지를 포함한 것으로 해석되었어. 탐험과 시도. 구 세기와 이십 세기 여러 차례의 탐험과 시도가 있었어. 수많은 사람들과 기업들이 보물을 찾기 위해 엄청난 자금과 노력을 들였지만 대부분 실패로 끝났어. 탐험 중 여러 명이 목숨을 잃기도 했어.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트리턴 얼라이언스가 조직되어 보다 체계적인 탐험이 시도되었지만 여전히 결정적인 성공을 거두지 못했어. 현대의 탐사. 이십일 세기에 들어 라구이나 형제가 탐사를 이어받아 히스토리 채널에서 오크섬의 저주라는 다큐멘터리 시리즈를 제작했어. 이 시리즈는 보물 탐사를 다루며 많은 관심을 받았지. 현대 탐사에서는 다양한 유물과 단서들이 발견되었지만 여전히 결정적인 보물은 찾지 못한 상태야. 오크섬 보물의 정체와 이론. 첫 번째, 해적선 선장 키드가 그의 보물을 오크섬에 묻었다고 해. 두 번째, 일부 이론가들은 템플 기사단이 그들의 보물을 이곳에 숨겼다고 주장해. 세 번째, 다른 이들은 프랑스 왕실의 보물이 혁명 당시 이곳에 숨겨졌다고 생각해. 네 번째, 미국 독립 전쟁 당시의 중요한 문서나 보물이 숨겨져 있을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어. 결론. 오크섬의 보물 이야기는 수세기 동안 사람들의 상상력을 자극해온 미스터리. 수많은 탐험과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결정적인 보물은 발견되지 않았지만 이 이야기는 계속해서 새로운 탐험가들을 오크섬으로 끌어들이고 있어. 보물의 정체와 그 위치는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있지만 이 과정에서 발견된 단서들과 유물들은 역사와 전설의 흥미로운 조각들을 제공하고 있어.